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전남 고흥의 녹동항에서 제주 항간 차량 선적과 배편여행 팁 두 번째 탑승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0월 12일 제주도에 와서 처음으로 숙소에서 방송을 해봅니다. 작년 12월에 녹동항에서 제주간 배편여행에 대해서도 방송을 했는데 이번에 방송하는 것과 비교해서 보면은 더욱 좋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작년 12월 초 대구에서 전남 고흥 녹동항으로 갔고 녹동항에서 제주도로 승용차를 가지고 갔다가 1월 초 대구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2021년 10월 중순에 다시 가서 제주에서 12월 말까지 지낼 예정입니다. 이번에도 배로 간 이유는 제주도에서 2개월 반 정도 생활하기 위해서 자동차를 가지고 갔기 때문입니다. 작년과 올해 모두 갈 때는 전남 고흥 녹동항에서 제주항으로 갔고 제주도에서 나올 때에는 제주항에서 완도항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배를 타보니 제주 완도 간 배가 더 크고 엔진 소음도 적어서 더 좋았습니다. 대구에서 전남 고흥 녹동항까지는 자가용으로 논스톱 3시간 30분가량 소요되었고 녹동항에서 제주항까지는 배편으로 약 3시간 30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대구에서 녹동까지 자동차는 논스톱으로 약 3시간 30분, 완도까지는 4시간 30분 소요되고 반면에 배편은 제주 완도간이 약 1시간 단축되어 전체 시간은 비슷하게 걸리었습니다. 작년 12월 초나 이번 10월 중순에도 손님이 적어서 3등실에도 많이 비어 있어서 편안히 쉬면서 갈 수가 있었습니다. 굳이 1등실이나 2등실을 끊지 않아도 3등실에서 누워서 갈 수도 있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공간은 아리온 제주호의 2층 차량 선적관입니다. 2층에 차량을 선적하고 밖으로 나간 다음에 다시 여객선 터미널로 들어가면 됩니다. 탑승 시에는 운전자 한 명만 올라갈 수 있다고 해서 저 혼자 올라와서 차를 대고 내려갈 예정입니다.
차량은 1층, 2층 여러 군데 이렇게 될 수가 있어서 상당히 많은 양의 차량을 선적할 수가 있었습니다. 녹동항에서 제주간 가는 배는 아침 9시와 오후 3시에 있는데 저는 아침 9시 배편으로 아리온 제주호로 제주도에 갈 예정입니다. 아침 9시에 완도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가 있는데 제가 갑작스럽게 제주도에 가기 때문에 일주일 전에 보니 벌써 완도에서 제주간에 가는 9시 배는 마감이 되어서 부득이 녹동에서 제주도로 돌아왔습니다. 제주도에 가는 방법은 완도항에서 가는 방법과 녹동항에서 기타 목포항 등에서 갈 수도 있는데 대구에서 갈 경우에는 육지로 가장 가까운 곳이 녹동항입니다. 그래서 녹동항에서 아침 9시에 출발하기 때문에 대구에는 4시에 출발을 했습니다. 보시는 배가 아리온 제주호고 여기가 이제 여객선 터미널 근방입니다. 녹동항도 일반 화물배도 있고 지금 보는 배는 아리온 제주호입니다. 이 건물이 여객선 터미널이고 여기가 여객선 내부입니다. 약 800여 명이나 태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날도 여객선 터미널은 넉넉하게 편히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객선 터미널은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상당히 깨끗하고 넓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표를 예약한 표를 다시 확인해서 끊는 곳입니다. 그래서 녹동항에서도 초도나 거문도, 금당 등등 여러 곳에 이렇게 가는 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30분 전에 탑승이 가능해서 여객선 터미널을 나와서 배로 올라가는 곳입니다. 그렇게 해서 약 한 4층 입구로 들어가고 다시 에스컬레이터로 해서 5층 여객선 객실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바로 여객선 터미널에서 배로 올라가는 과정입니다.
여기는 이제 5층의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입구에 안내 데스크가 있고 그 다음에 매점이 저렇게 있습니다. 매점에서는 간단한 음료와 라면이나 국밥 등을 팔아서 사 먹을 수도 있었습니다. 아리온 제주호는 밖에 나오면은 엔진 소음이 비교적 상당히 시끄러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녹동항의 전경을 다시 배 위에서 찍었는 사진입니다. 여객선 터미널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배에 올라와서 찍었는 사진입니다. 이게 이제 3층 객실입니다. 3등실 객실인데 사람이 적어서 저렇게 누워서 이렇게 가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뭐 동영상 촬영을 위해서 밖에 나와서 이렇게 찍고 이러다 보니 3시간 반이 금방 갔습니다. 물론 뭐 2등실과 1등실도 6층에 별도로 있었습니다. 뭐 침대 칸이죠. 그쪽으로 타고 가는 분들도 있고 뭐 3등실에서 이렇게 편히 또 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거금대교입니다. 녹동항과 거금도를 연결하는 거금대교가 출발 후에 이렇게 10분 후에 이렇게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섬들이 많이 있는데 이 주변 섬들에서는 인근에 양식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양식표가 이렇게 보이고 있었습니다. 양식 부표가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보이는 이 섬은 여서도입니다. 사람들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2009년도에는 한 93명이 살았다고 하고 지금도 여러 가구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완도항에서 하루에 2번 정도 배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서도 근방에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다 파도가 비교적 높았고 센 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녹동항에서 여서도까지는 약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녹동항과 제주항 간에는 약 중간 정도에 이렇게 여서도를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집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물결이 다소 센 편이었습니다. 제가 간 10월 12일에는 날씨가 흐리고 이래 해서 그런지 비교적 바람이 센 편이었다라고 그 차량 배편을 안내하고 있는 사무장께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서도도 상당히 이렇게 크고 제주 간에 반 정도 갔을 때 이렇게 나와서 상당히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는 배가 지나가는 자리에 파도가 이렇게 치는 장면을 제가 한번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 생동감이 있고 아주 좀 사납게 파도를 이렇게 일구면서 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갑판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앉아서 쉬면서 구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지난번 작년에 촬영할 때는 이 파도 치는 광경을 찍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한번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 시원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제주에 갈 때는 비행기로 가면은 1시간 정도 대구에서 걸리기 때문에 편리한 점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출국 수속 이런 등을 따지면은 한 2시간 내지 3시간이 걸리는데 이 배로 와도 편안하다. 크게 위험한 것을 느끼지를 못했습니다. 아리온 제주호도 이렇게 파도가 세게 쳐도 거의 흔들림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물론 완도에서 가는 배는 더 크기 때문에 흔들림이 더 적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녹동항에서 가는 아리온 제주호도 크게 위험하다는 것은 느끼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밖에 나갔을 때, 갑판 위로 나갔을 때 엔진 소리가 완도에서 가는 배보다 훨씬 더 커서 시끄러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다 하매 제주항에 다 왔는 밖의 전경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이 바로 제주항 거의 가까이 왔습니다. 제주항의 전망대가 보이고 선적되어 있는 큰 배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한 2시, 3시간 반이 걸리지만은 제가 느끼기에는 좀 쉬면서 갑판 위에서 밖에를 보고 이래 오니까 금방 왔다 이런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이제 큰 배가 이제 제주항 인근에 있는 제주 부산 간의 배도 있고 저기 그 제주 부산 간 배라든가 이런 LPG 운반선 이런 등등의 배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여기가 이제 제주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여기는 이제 차를 몰고 나오기 위해서 다시 차량을 선적했는 곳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차량이 거의 상당히 많이 이렇게 정박되어 있습니다. 차량 선적 시에 직원들이 이렇게 차를 대놓으면 자동으로 묶어주고 또 나갈 때는 자동으로 다 선원들이 풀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선원들이 안내하는 순서대로 밖으로 나가면 됩니다. 작년 12월에는 운전자 한 명만 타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동승자도 모두 타라고 해서 같이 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비가 와서 이렇게 빗방울이 맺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녹동항에서 제주항으로 오는 편도 크게 불편하지 않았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